안녕하세요. PGA 클래스의 이병옥입니다. 옥스윙 서바이벌 프로젝트 스테이지 2 정타 프로젝트입니다. 그 중에서 위접어 시리즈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 뒤접어 열심히 연습을 해놨더니 갑자기 위로 접으라고 하니까 헷갈림도 있고 아쉬움도 있겠지만, 이 뒤접어는 정말 공의 페이스, 클럽 face square를 배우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고, 이걸 기본으로 해서 위접어를 들어갔을 때 클럽 페이스도 조절하면서 여러분이 힘도 쓸 수 있는 그 정확한 정타를 빡빡 때려낼 수 있는 그 능력까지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위접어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드라이버를 해볼 텐데, 드라이버는 우리 아이언하고 조금 다르게 생각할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공이 지금 지면에서 떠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아무리 이렇게 해서 높은 위접어가 편해서 공을 치셨다 하더라도 이거는 맥락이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지면에 놓여있는 클럽들, 뭐 아이언이라든지 우드라든지 유틸리티라는 이 지면에 놓여있기 때문에 땅 밑으로 찍어 치셔도 돼요. 즉 어떤 형태냐면 약간 이 장작을 패는 듯한 그런 느낌이 되지만 이 공이 떠 있는 애는요, 치는 방식이 달라요. 얘는 벌목의 형태예요. 요즘 뭐 전기톱 쓴다지만 옛날에 도끼로 이렇게 해가지고 빡빡 옆을 치잖아요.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드라이버는 그냥 기본적으로 낮은 위접어 형태로 먼저 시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편한 스윙으로 시작하는 것보다는 낮은 위접어로 시작을 해서 공이 지나치게 감기면 조금 올리고 조금 올리고 조금 올리고 그렇게 가야 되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편한 스윙을 그냥 대뜸 해버렸다가는 그냥 꽉 밑으로 찍혀가지고 뽕샷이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왼발 뒤꿈치에다 두고 공 측면이 잘 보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여기서 이렇게 들었다고 하면 각도상으로 벌써 이 티 밑으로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드라이버는 억지스럽게라도 어깨 밑으로 드는 낮은 위접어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몸 크게 쓰지 마세요. 지금은 정타를 치는 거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펴서 쳤을 때 역시나 저는 왼쪽으로 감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저는 낮으면 감기니까. 제가 이렇게 시작을 하라고 그랬죠? 감겨도 좋으니까 일단은 측면에서 치는 연습을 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보고 접어 펴 했을 때 쭉, 이번엔 구질 좋았어요. 근데 왼쪽으로 살짝 돌죠? 아, 좋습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왼쪽으로 도는 구질이 싫어 나는. 그러면 그때부터 이렇게 갔던 걸 조금씩 위로 올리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조금 위로 올려볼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쳤더니 어때요? 공이 똑바로 지금 펴지고 있죠. 그냥 왼쪽으로 도는 양이 굉장히 줄어들죠? 이때도 몸을 크게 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제 머릿속에는 접어 펴만 있는 거예요. 계속 접어 펴만 있어요. 그럼 이거보다 조금 더 높게 들어볼게요. 이 상태에서. 그럼 거의 어깨선보다 걸리거나 아니면 어깨선 위로 올라가거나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공이 진짜 진짜 똑바로는 가는데 막 우측으로 밀릴까 봐 그 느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 내가 공을 똑바로 치거나 페이드를 치려면 이 각도 어깨선에는 걸리게끔은 쳐줘야 되는구나 라는 느낌을 저는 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딱 보고, 아, 어깨선으로 올리고 우향 접어 좌향 펴 하게 되면, 아, 지금 우측으로 완전히 슬라이스 날 것 같았는데 우측으로 똑바로, 아, 이렇게 가야 똑바로 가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아, 나는 골프를 칠 때 드로우를 선호해. 그러면 어깨선보다 지금 치는 느낌보다는 약간 아래쪽으로 가는 게 좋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방금 그 느낌보다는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낮은 위접어를 해야 되겠구나 하고 옆에서 치니까 공이 이렇게 드로우가 나는 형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 정타 프로젝트에서는 팔꿈치를 이용을 해서 정타, 정타, 정타 치는 걸 알려드리지만, 오, 이거 뭐 1+1이네? 정타만 배울 줄 알았는데 스윙 궤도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나의 스윙을 만들어가면 되는구나 라는 걸 드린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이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들었던 내용은 낮고 길게 빼서 중간쯤에 오면 여기에서 꺾어서 들어서 뭐 이렇게 하고 막 이런 걸 배웠는데, 아, 스윙은 실제로 접어 펴가 가장 실용적이고 심플하고 실전에 투입하기 좋은 동작이구나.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들 여기서 접어 하니까 이렇게 되지만 이게 우향 접어에도 붙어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자신감이 붙으면 쫙쫙 이런 식으로 벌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레슨했던 것 중에 접어 이렇게 갔던 거를 접어 했던 것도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응용을 하면 되는 건데, 지금은 팔꿈치를 어떻게든 몸에 밀착을 시키려고, 즉 겨드랑이가 밀착이 된 상태에서 이 위접어를 각도를 계속 찾는 연습을 하시고, 더 중요한 건 각도를 찾으면서 쭉 팔꿈치를 펴서, 지금 손목으로 치는 게 아니에요. 팔꿈치를 접어서 팔꿈치를 펴는 이런 형태를 통해서 파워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가 지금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접어펴를 할 때는 그렇게 피니쉬를 뭐 신경 안 써도 되지만, 피니쉬는 이제 액세서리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딱 보고 여기에서 팔꿈치 접어 펴, 그리고 피니쉬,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면 큰 스윙 하는데도 벌써 정타 나고, 여러분들이 정타를 못 치는 이유는 팔꿈치로 치는 게 아니라 손목을 너무 지나치게 많이 쓰거나 아니면 몸을 많이 돌리거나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러는데, 이렇게 끊어쳐도 250 나오잖아요. 제 기준에. 그럼 여러분도 큰 힘 들이지 않고도 정타만 치면 훨씬 더 먼 거리를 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드리는 게 제 레슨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이 무턱대고 그냥 위로 드는 거를 치게 되면 뽕샷이 나요. 저 같은 경우는 컨트롤을 해서 위로 들었지만 여러분들은 위로 들면 푹 밑으로 박히기 때문에 뽕샷이 나니까 처음에는 낮은 위접어 형태로 접근을 하셔서, 그렇게 했는데 공은 맞아. 그런데 약간 감겨. 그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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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는 형태, 중간으로 접근하는 형태로 연습을 꼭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웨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웨지도 또 재밌지. 웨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시간에 살짝 뒤접어와 위접어에 대해서도 비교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PGA 클래스 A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